안녕하세요, 융덕입니다. 안녕. 어, 오늘은 제가 생리통이 진짜 너무 심해져서 오늘은 산부인과를 갈 거예요. 어, 제목이 산부인과여서 많이 놀라셨죠? 하하하. 아니, 제가 생리통이 진짜 원래 약한 편이었는데 진짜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번에 생리 첫날에 진짜 완전 구급차를 부를 정도로 너무 심해서 진짜 죽을 수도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친구가 자기도 그래서 산부인과를 갔었는데 막 난소에 혹이 생겼어서 막 수술을 했었다. 너도 가보라고 해서 아, 가보려고 합니다. 결과 좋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 왜 이렇게 갑자기 심해진지 모르겠어. 진짜, 진짜 죽을 뻔했어요, 진짜로. 그냥 지금 나갈 준비를 다 해서 나가겠습니다. 다들 아프지 마세요. 에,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 솔직히 걱정됩니다. 아, 수술 두려운걸? 좋은 결과가 있기를. 화이팅! 네.
생리통 외에 다른 증상은 없으세요?
아랫배가 진짜 죽을 듯이 아파가지고 빈혈 증상이 어지럽고 토할 것 같고. 호호호호. Oh my god. Oh my god. Oh my hamster. 아, 갑자기 피 뽑았음. 아프다. 응? 뭐 이렇게 비싼 거지? 네.
하루 두 번씩 드세요. 아침, 저녁.
네, 감사합니다. 어? 오만 오백 원? 응? 산부인과 그 무슨 의자지? 저도 그거 처음 앉아봤는데요. <laughs> 아, 제가 물혹이 하나 있다더라고요. 아우, 젠장. 아하, 이거 참나. 아, 물혹이 하나 있다네요. 수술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데 뭐 안 하길 빕니다. 아유, 그렇게 큰 건 아니고 그냥 아, 이 물혹 때문에 아팠다고 하시더라고요. 왜 생긴 건지 모르겠네 진짜. 아우, 짜증나. 어쨌든 어, 수술 안 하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아프면 병원을 가세요. 아시겠죠? 안녕. 어, 만약에 수술하면 수술하면 수술 브이로그도 찍고 그러겠습니다. 안녕. 아프지 말자.